자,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씨피아이 발표 일정이 있죠. 내일도 연달아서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나올 건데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요, 결국 뭐 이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 이거 별로 안 궁금해. 금리가 오르던 내리던 뭐 동결을 하던 당장 코인 시장 어디로 굴러갈 거냐, 그래서 당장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게 궁금한 사람들한테 뉴스 갖고 와서 뭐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있으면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그래서 상황별로 제가 시장 방향성 어떻게 될 거다 자세하게 다 설명을 드릴 거고, 스택스 같은 경우는 제가 사월 이십오일 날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항상 타점은 기가 막히죠. 오늘 다시 한번 스택스 차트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매수매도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 그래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제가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수 매도 원칙이라서 여러분들 뭐 단타 종목 추천받고 물리는 일 태반이잖아, 그죠? 단타에서 장기 투자되는 거 뭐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제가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다고. 그래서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하면 다 팔고 끝납니다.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매일 단타 수익 챙겨가 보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알기 쉽도록 지금 상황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 지금 현재 시장의 물가지표 예상치를 보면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미국의 사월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오르고 뭐 전년 동월 대비로는 오 점 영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답니다. 근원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오르고 전월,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해서 전월에 영 점 사 퍼센트 상승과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거의 변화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한마디로 큰 기대는 하지 마라. 별 변동성 없을 거다. 그래서 이제 보다시피 이제 이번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금리 동결에 대한 전망이 팔십일 점 팔 퍼센트로 압도적입니다. 그냥 정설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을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이렇게 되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단 말이야. 코인 시장에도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텐데 당장은 코인이 떡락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 왜 그러냐? 애초에 삼월 달부터 생각을 해보면 코인 시장을 견인을 해주고 있던 건 이 은행 위기였습니다. 근데 이런 은행 위기를 삼월 달에는 미국 재무부가, 사월 달에는 제이피모건이 인수를 해주면서, 그리고 마지막 팩웨스트 폭락 사태까지, 요건 이제 엘-, 애플의 실적 호조로 은행 위기가 덮이다시피 했어요. 시장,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 기대감이 높아지면 은행 위기가 당연히 덮이겠죠. 비트코인이 애초에 은행 위기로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단기 추가 하락은 불가피해집니다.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나오는 자막 참고를 천천히 잘해보세요.
자, 그래서 씨피아이가 거꾸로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코인 시장 바로 떡상이라니까? 왜? 씨피아이가 개판 나면요, 당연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앞으로 고금리가 장기간 유지가 되는 것도 힘든데 오히려 여기서 금리 올린다고 생각을 해봐봐. 경기 개박살나고 안 그래도 지금 이자 연체율까지 올라가면서 불안한데 디폴트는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 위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심각해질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은행들 터지고 경기, 경제 위기가 오기 시작하면은 비트코인 속된 말로 바로 일억 갈 수도 있어요. 농담 아니라. 그래서 애초에 은행 위기가 와서 뭐 이제 은행 망했다, 비트코인이랑 금을 사야 된다, 이걸로 올랐으니까. 그래서 오늘 밤 아홉 시부터 씨피아이 생방송으로 제가 참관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상황 정리 한 번 더 해드릴 거고, 그때 가서 이번 씨피아이 발표 때는 그 어느 때보다 상하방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위로 쏘든 아래로 쏘든 정신 없을 거예요. 같이 씨피아이 결과랑 이제 실시간 방, 방송을 보면서 시장 대응 같이 해 나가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방송 링크 오늘 오전부터 오시는 분들 다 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힐지까지 기술적 분석을 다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들어오시면은 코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매매 타점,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있죠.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코인 정보들 최근에 많이 드렸습니다. 지피티, 뭐 씨지피티, 페페코인, 에이아이도지, 뭐 이제 오기이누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신규 상장 관련 정보들 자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다. 자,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침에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 이외에도 장중에 이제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무료 소통방 신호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구일 화요일이죠. 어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단기 단타로 수익 내드리고 있는 중이고, 뭐 보시면은 캐리 프로토콜, 목표가, 매수가, 뭐 비중 손절가 이런 것들 다 자세하게 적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분할 매도까지 적용을 해서 정말 꼼꼼하게 종목을 골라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해서 뭐 얻어가실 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비트코인 차트를 짧게 보실게요. 요거 일 분 내외로 이제 설명드릴 거니까 진짜 중요합니다. 집중을 해주세요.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일 파, 이 파 상승 중에 있고 지금 마지막 삼 파 상승이 어떻게 나오느냐인데 이미 사실은 차트상으로는 정해진 것 같죠.
딱 차트만 놓고 봤을 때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해가지고 짧은 구간에서 헤드앤숄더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기존의 상승 추세 구간 하단 있죠. 요 보라색 대각선, 요 하단을 보라색 대각선까지 하락을 해줬다가 다음 삼 파 상승이 이런 식으로 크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주봉을 잠깐 보실게요. 이 주봉 봐야 돼. 일봉 봐갖고는 뭐 방향성 잘 안 나와. 주봉 보시면은 이미 이 파 상승에서 일 파, 이 파 상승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 하얀색 선, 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쳐맞고 오일선까지 깨져주면서 이제 주황, 아, 주황색 이십일선까지 내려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주봉입니다. 그래서 씨피아이가 이 시장 예, 예상치랑 부합하게만 나와도 이대로 추세 하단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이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상하방 변동성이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결국은 유월 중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주식시장이랑 코인시장 둘 다 받기 시작을 할 거라니까 결국은 동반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결론적으로 뭐가 됐건 유월 달부터는 오른다. 끝, 어, 이제 끝까지 버티면 여러분들 결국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씨피아이 발표 정말 중요한 건 맞아. 상황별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여기 할 거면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 물 탄다고 그러면 죽는 겁니다, 사람. 그래서 각자 상황에 맞게끔 대응을 다 해드릴 거고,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바닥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 잡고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결국은 유월 홍콩 crypto 시장 개방과 동시에 코인 개별 종목들 호재까지 유월부터 다 쏟아져서 나올 거니까 이번 씨피아이 발표 이후부터 손실 나셨던 계좌 본격적으로 복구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세요. 도움 받아가시면 됩니다. 진찰부터 뭐 처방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거고, 심지어 수술도 끝내주기 잘해요. 믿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스택스 차트 보실 건데, 스택스는 제가 사월 이십오일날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었는지 잠깐 보실게요. 보시다시피 헤드앤숄더가 나왔죠. 당분간 가망이 없어요. 이거는 뭐 칠백 원 깨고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단 오른쪽 어깨 지금 보시면요, 이십일선 이제 오른쪽 어깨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돌파를 잠깐 해주면서 하락 채널을 형성해 줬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오는 반등은 다시금 여기 보이는 주황색 이십일선까지 단기 반등이 나올 겁니다. 오늘 내일 중으로. 그래서 천육십오 원입니다. 딱 말씀드려서 천육십오 원까지만 욕심을 내시고 수익 챙겨가세요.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잘들 보셨죠? 이 선들이 지금 구워둔 게 아니라니까. 이전에 영상 보시면 맥점이 얼마나 지금 정확합니까? 무료 소통방에서는 하락 채널에서 중간중간에 나와주는 이런 기술적 반등까지 다 잡아서 수익 챙겨드렸잖아요. 그죠? 지금부터는 여기 보이는 칠백 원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보시면은 천육십오 원이라는 요 맥점에다가 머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을 받고 쏟아지기 일보 직전인데 그냥 구룡폭포 입구잖아요. 그죠? 이걸 부정하면 안 돼. 실제로 칠백 원까지 안 떨어진다 그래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이 나올 건데 집까지 게 멱살 잡혀서 내려가야지 뭐 어떻게 버텨. 그죠? 다만 여러분들이 존버를 하겠다 혹은 손절하고 다른 종목을 가겠다, 둘 다 좋습니다. 근데 시장이 밀릴 때 있잖아. 이렇게 내려가 줄 때 현금이 손에 없잖아요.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둘 다 못하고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그대로 다 놓쳐야 됩니다. 다들 상담을 하실 때 하는 말이 이제는 현금이 없대. 다들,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본인 포트폴리오 상황에 맞게끔 다른 거 쓰잘데기 없는 거 손절을 하고 스택스 요거 하나로 갈지 아니면 스택스를 정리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가야 되는지 교통정리 확실하게 잘해드릴 거니까 들어오세요. 신규 매수 하실 분들은 여기 칠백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서 그 다음에 결국은 천구백 원 여기서 팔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시면 됩니다. 제가 바닥부터 목표가까지 멘탈이랑 타점 꽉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매매라는 게 사실은 시장 변동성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이 불가능하죠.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거기서부터 홀딩도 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이걸 진짜 끝까지 버텨야 되나 혹은 손절해야 되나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 이런 불안감들을 혼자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지금 밈코인 신규 상장 관련해서 당분간 유월까지는 새로운 기회가 많이 생길 겁니다. 어, 이제 메타가 지금은 밈코인이지만 유월 달부터 이제 현물로 옮겨올 건데 페페코인 앞으로 몇 배는 더 갈 거다 뭐 그런 것처럼 말을 할 거지만 거기 뼈 묻고 갈 필요가 없다니까. 새롭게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미리 사놨다가 상장되면 팔고 나오면서 돈만 벌어 가세요. 신규 상장되는 코인 소식들 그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되기 전에 어디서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정보들로 봤을 때 신규 상장되는 토큰이 얼마 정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지까지 저희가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 될 수 있도록 정보 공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마지막에 드렸던 게 오기이누잖아. 그죠? 비트겟 상장하기 전에 제가 얼마나 설명을 잘 해드렸습니까? 어디서 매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유일하게 저작권 가지고 있는 밈코인이라서 이거는 페페코인이랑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남은 게 뭐 이제 지금 나온 거 기준으로는 트롤코인, 뭐 스폰지밥 코인 해서 당분간 밈코인 신규 상장으로 많은 기회가 생길 거예요. 언제까지? 오월 말까지. 신규 상장 코인 정보 받아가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알찬 정보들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밈코인 메타 하고 싶어도 이게 딱 유월까지만 기회 줄 겁니다. 유월부터는 현물로 메타가 옮겨올 거예요. 할 수 있을 때 하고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세요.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